보여주고.
맛있으시나?
맛있어.
어, 그래?
음.
내가 맛있게 틀려? 잘, 잘나 달라?
확실히 틀리죠. 양자 자기산은. 어? 처음에 처음 틀려.
고흥에 살아야 되겠네.
식감부터 틀려, 식감부터가.
고흥에 살아야 되겠네.
40만 어디다 40만 원이야?
이렇게 한 다음에
어, 그렇지. 하나 더 넣어.
사각 말고 여기 먹는데.
하나 또 나.
어,
타워 써야 되네 이거.
어.
뭐 차가 뭐 차가 뭐
더 넣어.
이거 찍고 있어요?
이상 있으면 이거 언제 깨는 거야?
어, 찍고 있어요.
헤헤.
헤헤.
아, 그거 찌라고 뭐 하려고 그냥.
하나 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
이그
어. 나머지 주고.
못생겼다. 어우 뜨거워. 다리가 뜨겁네요.
원래 이빨만 따고 발만 뜯고 다 해봤다.
우와 씨, 뜨거워.
뜨거워. 조심조심.
지금 여기 뜨겁지도 않아.
어, 아직 뜨겁지도 않아.
와 찜질방에 온 느낌이야. 쩝쩝.
자, 얼른 먹어. 우리 기다려. 아이고. 아까 먹어. 배부를 때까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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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상황, 이게 상황. 와, 어, 한번 먹어보게.
오! 음, 맛있겠다.
더 구워야지. 와, 맛있겠다. 아! 안, 안, 가.
음.
아!